삼치가 오늘도 사이즈도 좋고요. 물꼬리도 아주 좋습니다. 병어요, 큰 거. 어? 오늘까지, 어서 오세요. 오늘까지도, 예. 이제 청어는 오늘도 뭐 속초 건데요. 물건 크고 아주 좋습니다. 네, 저인망 새우고요. 저인망 새우 들어왔고요. 한치, 골뱅이, 가리비, 일본산. 전복 사이즈는 오늘 제일 큰 게 한 4mm 정도 되고요. 그 작은 건 한 30mm까지 있습니다. 오늘 게르치, 네, 딱도. 이제 그 선어 잡어들은요, 이제 그 멸치 배들이 이제 거의 다 들어와 가지고 멸치 배들이 그 잡어 배들로 이게 그 많이 바뀌었다고 그럽니다. 그러니까 이제 아마 다음 주부터는 아마 잡어들이 좀 많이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저희가 좀 예상을 좀 하고 있고요. 아마 다음 주부터는 잡어들이 좀 양도 많이 늘고요. 구색도 많이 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요. 네, 복도 있고요.